예약 주셔서 놀랐어요. 오늘 중요한 파티에 가신다면서요?
네, 저 오늘 최고로 예뻐야 돼요, 원장님.
걱정 마세요. 전화 주신 대로 top 중에 top들로 대기하고 있어요. 가시죠.
어? 어디 가시게요?
아유, 숙자가 자꾸 부르잖아.
또 고스톱 치시게요?
얘는 격 떨어지게 고스톱이 뭐야? 우리 모임 이름 말해줬잖니. 치매 예방 동양화 감상 모임이라고.
아, 예.
저녁 먹고 올 거다.
어, 어머니. 저 오늘 애비하고 파티 가는 날인데. 저녁에 담비 좀 봐주시면 안 돼요?
아, 친정 가까이 뒀다 뭐하니? 평소에는 그렇게 자주 들락거리면서.
아니, 저, 어, 어머니. 다녀오세요. 많이 따시고요. 에이, 나 파티 가는 거 알면서 꼭. 아, 근데 이 인간은 왜 전화가 안 돼? 에이, 진짜.
그러니까 제임스가 혹할 만한 제안서를 만들어야 돼. 크리스탈 화장품 국내 광고 문제점들 파악하고 대안을 만들어 보자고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도 수선이 잘 됐네. 많이 늘려 했을 텐데.
아휴, 아, 이제야 단추가 잠가진다, 야. 야, 근데 나 어때? 좀 뚱뚱해 보이지?
언니, 패션의 마지막 완성은 자신감이야. 난 예쁘다? 아름답다.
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그래도 아직 이 S라인은 살아있다는 거. <laughs> 대문자이긴 하지만. <laughs>
S라인? 무슨 S라인? 쏘리 라인, 섭섭한 라인.
야.
언니, 화장은 전문 샵에 가서 받자.
아니, 뭐하러 돈 써? 네가 좀 해줘봐.
쓸 땐 좀 써라, 언니야.
야, 아무렇게나 해도 이렇게 이쁜데 뭐. 니네 형부가 그러더라. 누가 니네 마누라냐 김태희냐 물으면 이렇게 대답한대. 내 마누라가 더 이쁘다.
어, 둘이 아주 세트로 뻔뻔해.
아, 됐고. 어때? 샤론스톤 비슷해?
샤론 스톤이 그 말 들으면 변호사 부를걸? 언니 고소한다고.
아이, 진짜. <laughs> 뭐?
<laughs> 예쁘네.
선배,
많이 기다렸지?
에이,
왜 이상해?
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잖아. 눈이 멀어버렸나 봐.
왜 그래, 쑥스럽게.
이게 여신이지. 인간이라고 할 수 있겠냐?
못 말려. 빨리 가자, 늦겠다.
야, 응? 아. <laughs>
아, 왜 이렇게 전화가 안 돼?
형부 아직도 전화 안 받아?
어, 회의가 있나?
그럼 문자 남기고 호텔 앞에서 만나. 괜히 연락 기다리다 늦지 말고. 외국인들 시간 개념 없는 거 싫어해. 빨리 가.
그래야겠다. 담비야, 이모랑 할머니네 가 있어?
응.
아, 응. 아, 응, 가. 뭐야, 세면이야?